친애하는 행정학과 재학생, 교직원, 동문 여러분, 먼저 행정학과 창과 오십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뜻깊은 오늘에 이르기까지 행정학과의 발전을 위해 수고해 주신 김영록 학과장님과 교수, 재학생 여러분, 그리고 동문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우리 대학 행정학과는 천구백칠십 년 설립된 강원도 최초의 행정학과로서 지난 반세기 동안 국가에 필요한 공공인재 양성의 산실로 자리매김해왔습니다. 특히 강원도 내에서 단일 학과로는 단연 일 위의 공무원 시험 합격률과 공기업 취업자 수를 자랑하며 강원도는 물론 우리나라 제일의 행정학 명문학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행정학과의 우수한 교수님들과 학생들은 다양한 전공 영역에서 왕성한 연구활동과 사회봉사를 통해 대학과 지역사회의 가교 역할을 충실히 수행하고 있으며, 행정학과를 졸업한 동문들은 정부, 지방자치단체, 공기업과 민간 기업체에서 국가 발전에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모쪼록 행정학과가 지난 반세기 동안 끊임없는 혁신과 도전으로 강원대학교의 위상을 널리 알려왔듯이 오늘을 계기로 새로운 백 년을 향한 힘찬 출발을 다짐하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를 비롯한 우리 대학 구성원 모두는 앞으로도 행정학과가 세계 일류학과로 자리매김하고 학생들이 자랑스러운 선배들을 거울삼아 자신의 꿈을 성취하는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동문 여러분들께서도 행정학과와 강원대학교가 펼쳐나갈 자랑스러운 역사를 함께 보며 변함없는 성원과 격려를 보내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창과 오십 주년을 맞는 행정학과 가족 여러분께 아낌없는 찬사와 격려의 박수를 보내며 행정학과의 무궁한 발전과 여러분 모두의 가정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행정학과 여러분, 이천이십 년 맞으신 오십 번째 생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 자리를 마련하기 위해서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불구하고 애쓰셨을 행정학과의 김영록 학과장님, 재학생 동문 모두 정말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오늘만큼은 그간의 어려움을 뒤로 하고 마음껏 즐거운 시간으로 행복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행정학과는 천구백칠십 년 최초로 강원도의 행정학과로 자리를 잡았고 그야말로 반세기 동안 공공인재의 산실로 자리 잡았습니다. 예, 졸업생들은 각계에서 전문가이자 건강한 시민으로 한몫을 해내고 있습니다. 오십 년의 전통을 기반으로 이제 행정학과는 새로운 미래를 꿈꿀 충분한 자격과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오늘 오십 번째 기념일을 계기로 행정학과 구성원들이 모두 한마음을 다해 앞으로 더욱더 발전된 미래를 꿈꿀 자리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재학생들에게는 한없는 지성의 전당으로, 졸업생들에게는 늘 찾아오고 싶은 영원한 홈그라운드로 다시 한번 힘찬 도약을 하시기 바랍니다. 오십 주년 이 아름다운 날에 행정학과의 힘찬 도약과 건투와 건승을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행정학과가 설립된 지 올해로 오십 주년이 되는 아주 뜻깊은 해입니다. 저희 강원대학교 행정학과는 설립된 이래로 정부, 공기업, 그리고 학계에 수많은 인재를 배출해왔습니다. 앞으로 저희 강원대학교 행정학과 학-, 교수진과 직원은 우리 강원대학교 행정학과 학생들이 보다 빛나는 미래를 개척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정학과가 오십 주년을 맞이하였습니다. 오십 년 동안 많은 선배님들의 여러 각 지역, 각자 맡은 바 지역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 주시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재학생들과 교수님들은 대한민국 최고의 행정학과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하여 행정학과가 주춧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행정학과 생일 축하합니다.
네, 저희 행정학과가 오십 주년을 맞아서 제가 특별 게스트 두 분을 모셔봤는데요. 행정학과 학생회장님과 홍보부장님을 모셔봤습니다. 네, 제가 질문 하나씩 드려도 될까요? 네.
네.
먼저 학생회장님, 저희 셋 중에서 학교 생활을 가장 오래 하셨는데 행정학과에 자랑거리가 있다면?
어, 저희 행정학과는 좋은 교수님들과 좋은 학생들이 모였다고 생각이 됩니다. 교수님들은 항상 학생들과 유대감을 쌓기 위해 매우 노력하고 계십니다. 그 예로 작년 개총 엠티에는 교수님들께서 직접 게임에 참여하시는 등 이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행정학과는 교수님들과 학생들과의 관계가 매우 좋다고 생각됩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홍보부장님, 작년에는 신입생으로서 학과 생활을 하셨는데요. 혹시 작년에 가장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다면?
우선 학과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놀랐고요. 신입생과 재학생이 소통할 수 있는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어서 재학생과 더 빨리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또 개강총회 엠티 같은 학과 행사에 참여했을 때 교수님들이 학생들과 어울리려고 노력하는 모습에 감명받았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이처럼 저희 행정학과는 교수님들과 재학생들의 원만한 관계를 유지하며 더 밝은 미래를 위해 나아가고 있는데요. 현재는 오십 주년이지만 앞으로 육십 주년, 칠십 주년까지도 사람들에게 좋은 기억으로 남을 수 있도록 행정학과를 응원해주세요. 오십 주년 축하합니다.